구루마? 구루마 필요 없어.
발을 체크요.
발을.
조끼에다 하셔도 돼요. 조끼 있으신 분은 조끼에다 하세요.
응, 갑니다. 가시죠. 배를. 요거, 요거, 아리오. 요거 아리오.
앞쪽에 쓰죠.
앞쪽에? 그러면 제가
친구분들 어디에 있으신
일 번이 어디죠? 여기 일 번이네. 저희가 일, 이, 삼 이렇게 쓰고요. 사 번. 공아, 사 번, 오 번 쓰시고, 그 다음에 공 옆에가 동, 동서가 맨 끝에 이쪽에 십일 번.
네.
십일 번 쓰고, 그러니까 내, 나랑 동서가 이쪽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호산아 얘기했잖아, 이게.
나 끝에.
어, 그쪽에 인기랑 영수 씨랑 이렇게 석현이 붙이고.
언제 오셨어요, 어머니?
응?
지금 오셨어요?
한, 두 시에 출발했어요.
이제 출발하셨어요?
어쩐지.
네, 네, 두 시에.
낚싯대 대여했는데.
어, 돼요, 돼요, 돼요.
자리가 조금
그걸로 뺐어?
베어링 쪽에 껴있어요.
갔다 와. 어깨 잘어. 뭐 구월 초야? 잘어.
수박은 나랑 안 맞는 거지.
힘들지?
어?
힘들어.
껌 드실라고? 많이 잡았어?
어? 일곱 마리밖에 못 잡았어.
어, 좀 쉬어요.
싸우래요.
<laughs>
껌 드세요.
어,
아, 힘들어.
많이 잡으셨.
갑오징어 큰 거 잡으셨다면서요?
어, 보세요. 막 저곳에 쏘고 막 일부러 막 일병을 돌리고, 아, 내가 싫으면 말로 하랬지. 아, 형님 오니까 잡히는데, 형님 보여주세요.
아, 우리
오, 머리통에 찍었어. 야, 씨.
정수리를 그냥 찍으셨네요, 그냥. 아, 그게, 그게 몸통이죠?
예?
머리가 아니라 몸통.
근데 보통 머리라 그러죠.
<laughs> 그냥?
오늘 먹을 것 같아 되겠네요. 셋이 합치면. <laughs> 많이 잡았어?
응?
많이 잡았어?
여섯 마리.
둘이 합쳐서?
응. 박혜진 한 마리 나면은.
형님 계속 계셔주세요.
예? 아, 잡았어요? <laughs>
아, 내가 와서 잡는 거야, 내가. 석주, 석준이 아니야, 내가 와서. 동선, 우리 동선님은 지금도 한 백 마리 잡았나?
아.
<laughs> 선수잖아, 선수.
안 나와요?
키만 안 잡고 있어도 좋지 뭐.
<laughs> 아유, 이거 다시 이사 가야겠다. 내 자리가 좋다. <laughs>
아유, 뭐 아홉 시도 안 됐네 아직.
진짜 보여? 형님 계속 계셔주세요.
여덟.
어, 계속 잡히네.
<laughs>
나도 잡으러 가야겠다. <laughs>
동서야 봐봐. 사진이나 찍는 거지 뭐. 씨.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보세요.
아!
오, 크다, 크다.
뭐야, 어, 깜짝 놀라. 야, 야, 봐, 야, 사진 찍어줄게.
야.
하나, 둘. 여길 봐, 너.
아니, 떨어져, 떨어져.
쭈꾸미. 자,
짠.
자, 하나, 둘. 하나, 둘. 어, 역광이야, 역광.
어, 크다.
자, 둘이 여기 보세요. 둘이. 둘이. 자, 하나, 둘.
얘도 먹혀있네?
뭘, 어색해. 아우. <laughs> 오, 크다.
오.
<laughs> 하지마.
야, 크다.
오, 이거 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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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장난 아니야.
이
전쟁 났어. 야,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야, 이거 어쩔 거야.
쭈꾸미들이 있어야 돼. 공, 공, 이제 와도 돼. 이제 와도 돼.
어, 우리 갔어요?
아, 씨, 개판이네.
잡았다는 얘기. 누가 좀 잡았다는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려고 그랬더니 내가 잡았는데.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갑돌이, 갑돌이.
오케이. 아니야, 그, 애길 잡아, 애길 잡아, 애길 잡아. 그렇지.
빨리 좋아, 빨리 좋아, 빨리 좋아.
오오오.
엠바.
<laughs> 왜, 왜 쭈꾸미를 잡아 올려?
어.
축하해. 축하해, 덕현아.
<laughs>
<laughs>
굉장.
야, 그래 먹물 맞아도 기분이 좋지 않아?
같은 올라왔네.
오! 야, 부부가 난리 났어, 지금. 부부가 쌍거리야, 완전.
싸우는 거야, 지금 둘이?
어, 둘이 장난 아니야.
어? 어우, 크다!
오, 오.
안 크네? 왜 이렇게 손맛이 좋아, 얘는? 나왔어? 오케이. 어, 오늘 공 내 옆에 있어갖고 오늘 샷 많이 받았겠는데, 이거? 아까 갑오징어 잡은 것도 내가 찍었어. 그렇지! 아, 빠졌다. 아, 빠졌다.
나 이거 낚시가 왜 이렇게 힘들어?
그,
형님이 아까부터 계속 빼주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왜, 왜?
그때 우리 애자 막, 낮두시, 낮두시 엄청 물었잖아.
어.
낮두시. 낮두시는 안 되고, 낮 한 시. 아유, 그랬구나.
애자가 확실히 나오네요.
아유. 어, 뒤에는 난, 뒤에는 난리야, 애자 가지고.
효과가 있네.
아유. 아우, 제가 또 오니까 또 한 마리 잡으셨네, 또.
아, 예.
그러게, 오, 오실 때마다 잡.
<laughs>
형님 오시면 전, 전 진짜 꽝.
그래, 다섯 마리 잡았잖아.
도산 형도 갑오징어 많이 잡았잖아.
나는 다섯 마리밖에 안 돼.
더 잡은 것 같은데 더 마리밖에 안 돼?
나는 한 마리. 영숙 씨 한 마리.
영수 잡았잖아.
한 마리 있어.
난 이제 이십 채웠어. 이십 마리.
아버지 먹었잖아.
아, 힘들어, 힘들어. <laughs> 이쪽에, 이쪽에 무슨 방청객들 같아. 계속 막 탄성이 막 주기적으로 터지네. 어? 어, 집중을 할 수가 없어. 자꾸 쳐다보게 되네. 요, 쭈꾸미.
오케이.
Good.
어,
있어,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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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좋아. 사이즈 좋네.
어, 무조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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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어.
야, 국물 잘 탔네.
오.
오, 커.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오.
야, 진짜 크다, 저거. 장난 아니다.
쭈꾸미야.
이거는, 어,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이거 수고하세요.
예.